그러니까 이거 교문 이런 게 프랑스는 다 이렇게 나무로 창에다가 꼭 교문을 이렇게 해. 색깔 봐. 이거 완전 프랑스 느낌으로 해놨네. 프랑스 온 것 같아. <laughs> 네, 인형극장. 테아트르 별 극장. 에뚜알르가 별이라는 뜻이거든. 그래서 인형극장인데 여기 몇, 몇 시에 이게 지금 시작을 하는지 모르겠네. 여기 가서 어, 그치. 마리오네트 왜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몸 움직이게 하는 그 인형극이잖아. 그 여기가 마리오네트 인형을 여기를 다 전시를 해 놓은 거네. 어, 우리 집에도 있는데. 짜잔. 체코에서 자기가 여행할 때 산 이 마리오네트 인형이야. 손잡고. 아, Hi hi. 음, 귀여워. 어, 정말 왜 이렇게 귀엽냐? 음, 내 코는 자꾸 길어지고 있어, 거짓말할 때마다. 어, 이제 거짓말 안 할게요. 그래, 그래, 그래라. 응? 피노키오 이제 거짓말 그만해. 응. 음. 안녕. 우리 사이좋게 놀자. 응. 이제 피노키오 너 거짓말 하지 말고, 너 거짓말 안 해야 내가 사이좋게 놀 거야. 응. 가자. 이제 가자. 놀러. 가자. 안녕. 우리 쁘띠프랑스 구경 갈 거예요. 안녕. 안녕. 바이바이. 바이바이. 내가 좋아하는 벽난로다 이거. 아, 내 집이라 생각하고.
아, 여기가 이제 앤티크 오르골이라 그래가지고 지금 요 한 시에 오르골 시연이 있거든. 그래서 우리 지금 한 시가 다 돼서 여기 지금 들어가 보는 거야. 오르골 소리 들리지 지금? 이거 이거 이거. 새를 박제한 거래 이게. 그래서 여기에 새 상처도 그대로 있대. 그래서 이게 오르골이 연주가 되면 새가 진짜 입을 열어가지고 진짜 새가 짖는 듯이 고개도 까딱거리고 다 해. 너무 신기한데 처음 보는 오르골의 형태가. 어머 어머 어머. 움직여. 어머 어머, 부리가 움직이고 있네.
해당 오르골은 프랑스에서 최초로 만들어졌고요. 가까이서 보시면 그때 당시 잡았을 때 활에 난 상처가 그대로 보일 정도로 보존이 잘 되어 있는 상태예요.
어. 아, 이쁘다. 드레스를 이렇게 연주를 해. 너무 이쁘다.